우와, 이니드가 자동차를 구입했어. 멋져 보이는걸? 웬스데이가 새 자동차를 타고 왔어. 오, 나와 비슷한 걸 가지고 있어. 아니, 너 나와 비슷한 걸 샀구나? 친구들 싸우지 마. 둘 다 모두 멋져 보여. 누가 먼저 샀는진 중요하지 않아. 오, 아마 challenge가 시작된 건가 봐. 랄랄라, 내 무지개 꾸러미가 도착했어. 그녀는 무슨 생각이야? 이건 자동차 장식이야? 그럴 거야. 난 무지개 유니콘 자동차를 만들 거야. 그렇다면 부드러운 무지개 카펫이 필요하지. 차량 전체를 카펫으로 덮는 게 중요해. 난 웬스데이의 차와 비슷하게 보이고 싶지 않거든. 바퀴에 무지개를 잊지 마. 오, 유니콘처럼 뿔이 있어. 이닛, 너의 자동차가 굉장히 화려해 보여. 웬스데이는 어때? 나? 난 무지개 광기에 대해선 말하고 싶지 않아. 나에게도 아이디어가 있어. 난 내 스타일로 꾸며볼게. 중요한 모든 것을 주문하기만 하면 돼. 오, 택배가 이렇게 빨리 오다니. 괜찮은 것 같은데? 그가 창백해 보여. 응, 쿠엔틴이야. 그는 드라큘라 백작 밑에서 일을 해. 오, 감사해요, 쿠엔틴. 블랙을 좋아하니까 스프레이로 얼른 자동차를 꾸며야겠어. 이 흰색은 끔찍해 보여. 오, 됐다. 나는 액세서리가 필요해. 난 뱀파이어 자동차를 만들고 싶어. 쿠엔틴이 나에게 영감을 주었거든. 치아와 송곳니야. 내 자동차는 충분히 위협적으로 보여. 오, 저 어둠은 뭐야? 이럴 수가. 웬스데이 새로운 스타일인가? 웬스데이, 이닛, 너희의 자동차는 모두 멋져 보여. 이닛, 너 뭘 주문한 거야? 여기 작은 것들이 있어. 자동차 내부에 장난감 2개, 아니면 지루할 거야. 이럴 수가, 너무 귀엽잖아. 좌석에 무지개색 러그를 깔아놓을게. 그리고 뒷좌석에는 많은 걸 깔 거야. 내 생각엔 친구들이 아주 좋아할 거야. 스티어링 휠도 잊지 말고. 전체가 부드러워졌어. 무지개 카펫은 너무 많아서 커버를 몇 개 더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중요한 건 허기워기야. 여기 여행이 완성되지 않을 거야. 자, 조금 남았어. 우와, 애닛. 자동차 내부가 매우 멋져 보여. 그렇게 놔두진 않을 거야. 나도 인테리어를 더 멋지게 해보겠어. 내 자리에서 검은색 카펫이 깔려있다고. 검은색 패드도 넣고 최근에 검게 변한 내가 제일 좋아하는 허기워기도 넣을 거야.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잊지 말고 도로에서 운전하는 걸 상상해봐.
내 손은 이미 부드러운 휠에 쌓여있어. 모든 것이 준비될 거야. 박쥐와 거미줄 몇 개를 더 붙여서 내 친구를 매달아. 그의 이름은 잭이야. 잭은 아주 재미있다고. 부모님의 선물을 넣어보자. 해골과 거미. 또 무엇이 필요할까? 웬스데이 멋진 인테리어에 소름이 돋아. 또 무엇이 또 있어? 이건 밥이야. 우와, 할로윈이야? 왜 이렇게 무서워? 끔찍해. 너 괴물을 나에게서 숨겨줘. 웬스데이 또 뭐해? 싱, 나에게 줘. 열쇠 좀. 게으르게 하지 말고. 고마워. 웬스데이, 너 뭐 하는 거야? 우리에게 말해줄래? 오, 이닛. 안녕, 너 어때? 웬스데이는 아직까지 무엇을 만들어야 하는지 모르는 것 같아. 지금 알려줄게. 자, 싱. 지금 알려줄게. 열쇠? 너 어디 갔어? 넌 참 게으르구나. 내가 찾아주겠어. 도움을 요청했는데 그냥 가버렸다고? 어디 있어? 자, 화내지 않을 테니 어서 나와. 너 어디 간 거야? 어디에도 없어. 지옥에 간 거야? 내가 너를 찾아서 문제점을 부모님에게 보내버릴 거야. 이게 뭐지? 이상한걸? 이니 무슨 일이야? 안녕, 웬스데이. 나와 싱이 트렁크에 미용실을 오픈했어. 너 어때? 너가 한 거야? 싱, 실망이야. 자, 난 오랫동안 줄기에 있는 덤불 장미를 자르지 않았다고. 시간이 있을 때 해야 할 거야. 내 장미가 너무 멋져 보여. 여기 유일하게 빠진 건 내가 좋아하는 토끼야. 너무 예뻐 보이지 않아? 어? 놀랬잖아, 웬스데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너의 토끼는 너무 하얘 보여. 휴, 트렁크에 뭐가 있는지 보러 갈래? 당연하지. 만세, 웬스데이가 파티를 열었어. 넌 뭐 하는 거야? 잠시만, 눈 좀 감아봐. 문제없지. 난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무지개 스카프를 가지고 있어. 오, 이니, 넌 서프라이즈를 싫어하는구나? 모두 무섭고 징그러워 보여. 오, 웬스데이 트렁크에 짐하자. 꽤 기대되는걸? 이니 정말 무서울 거야. 뱀이 아니면 분명 쥐를 좋아할 거야. 너무 부드러워.
이게 뭐야? 굉장히 부드러운걸? 흥미로워. 웬스데이, 서프라이즈 매우 좋아하니까 아무 말 하지 않아도 돼. 이건 뭐지? 이거 장난감이야? 아니면 뱀이야? 오, 세상에, 정말 뱀이야. 이걸 어디서 가져온 거야? 어쩜 이럴 수가 있니, 웬스데이. 만세! 웬스데이는 이제 첼로를 연주할 거야. 오래전부터 듣고 싶었다고. 내 귀에 들리는 이 공포는 뭐지? 꺼, 제발. 오직 이니드만 이 고문 음악을 들을 수 있다고. 최악의 적에게도 이걸 켜지 않을 거야. 트렁크에 새 스피커를 구입해서 다행이야. 자, 진짜 음악이 무엇인지 보여주자. 음악 배틀을 하는 거야? 너무 멋져. 이니드는 어떻게 대답할까? 이게 뭐야? 창문 밑에 고양이들이 소리를 지르고 있어. 너 때문에 말이야. 다 도망가 버렸어. 이건 너 뭐야, 싱? 너 음악을 프로듀싱하는 거야? 좀 더 차분하고 클래식한 교향곡을 가르쳐줄게. 아니, 춤을 춰봐, 웬스데이. 뭐 알겠어. 난 이런 거 조금 좋아하긴 해. 친구들 한번 즐겨볼까? 싱, 넌 천재 DJ야.
엄청 맛있는 젤리 눈들이야. 너희들은 많지만 난 젤리 눈알이 하나밖에 없어. 심각한 일이야. 전혀 웃기지 않아. 이거나 받아라. 그래도 하나지만 맛은 있겠지? 밀라가 화난 것 같아. 아마 내 장난으로 화가 풀릴 것 같은데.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네. 이거 너무 웃기다. 밀라, 이거 봐봐. 내가 뭘 했는지. 너무 고통스러워. 눈이야, 이제 더 이상 없어. 이게 뭐야? 아, 너무 싫어. 나에게서 멀리 치워, 제발. 너 뭐 하는 거야? 캣, 난 질식할 거야. 밀라, 너 때문에 줄리가 고통받고 있어. 그녀는 숨을 쉴 수가 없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아, 이 눈이 어디서 온 거지? 소름 돋아. 이제 맛있는 젤리 눈을 먹는 게 내가 할 일이야.
Okay.
맞아. 나도 가능한 한 빨리 먹고 싶어. 이거 좀 봐봐. 내가 얼마나 큰 눈알을 가지고 있는지. 알렉스, 너 뭐 기다리니? 내가 지금 이 눈들을 먹어볼게. 또 뭔데? 난 스스로 이 진미들을 다룰 수 있어.
혹시 나도 나눠줄 수 없어? 그럼 나도. 우린 친구잖아. 얘들아, 꿈도 꾸지 마. 나는 어느 누구에게도 주지 않을 거야. 무슨 일이니? 나 갑자기 시력이 좋아졌어. 아, 괴물이 된 알렉스. 다들 맛있는 게 넘쳐나는데 왜 나만 트윅스 하나야? 제발 이것이 제일 맛있는 거면 좋겠어. 웨이, 뭐야 너. 쓰레기통이 아니야 난. 왜 이렇게 징징대니? 넌 철없는 아이처럼 행동하는구나. 나는 초콜릿을 맛있는 부분으로 나누는 방법을 알아냈어. 톱이 이것을 도와줄 거야. 알렉스가 다시는 울지 않길 바래. 받아라, 트윅스. 중요한 건 톱으로 우리를 다치게 하지 않는 거야. 그럼 넌 필요 없어. 이 톱은 초콜릿용이야. 됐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내 인생에서 가장 맛있는 트윅스였어. 내가 초콜릿을 먹을 차례가 됐군. 먼저 포장지를 뜯어야 해. 난 아주 특별한 방법을 알고 있지. 시작해볼까? 맛있어. 심지어 엄청. 근데 뭔가 부족한걸? 초콜릿과 무엇이 완벽하게 어울릴까? 아, 우유야. 에이, 왜 내 얼굴에 다 날아오는 거야? 이건 최고의 조합이야. 초코우유와 트윅스. 진짜 초콜릿 천국이야. 이 행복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뭘 보고 있니, 알렉스? 이제 너도 먹을 수 있어.
오케이.
방금 한 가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물론 초콜릿은 맛있지만 조금 지겨워. 거대한 탑을 만들면 더 멋있을 거야. 연결할 때는 누텔라가 최고야. 우와, 알렉스. 그런 탑을 짓다니 너무 놀라워. 당연하지. 이럴 순 없어. 이 타워가 기록을 깨주면 좋겠는데. 나는 모든 사람이 이것에 대해 알기를 원해. 근데 너무 맛있어. 그냥 계속 먹기만 하면 좋겠어.
너네 뭐 하는 거야? 왜 타워가 흔들리지? 너희가 망치고 있어. 아! 알렉스, 용서해줘. 그냥 초콜릿이 맛있었을 뿐이야. 괜찮아. 헬멧이 나를 구했어. 탑은 유감이지만. 와우, 감자칩이 산더미네. 전부 내 거야. 응, 넌 엄청 많은 칩을 가지고 있구나. 난 하나인데. 난 정상적으로 볼 수가 없어. 돋보기로만 봐야 해. 샘플이 식욕을 돋게 해주고 있는데 아주 맛있는 표본을 발견한 것 같아. 이건 실험해 볼 필요가 있어. 맛있네. 근데 너무너무 적어. 알렉스, 네 차례야.
Okay.
드디어 마침 배고팠는데. 누가 칩을 닫은 거야? 그럼 아무도 열 수 없다고. 누구의 도움 없이는 할 수 없을 거야. 지금 다른 일 중인데 이제 마지막 단계를 보여주고 먹는 법을 배울 거야. 법 준비됐어. 맛있네. 응. 감자칩은 말 그대로 최고야. 드디어 내가 먹을 차례가 왔군. 에이, 너무 아프잖아. 조심해. 미안, 근데 칩이 너무 맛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제발 그만해. 너무 아파. 헬멧이 나를 구해줬어. 타격이 거의 안 느껴지는데, 그러나 그녀에게 교훈을 좀 줘야겠는걸? 기계로 이 칩의 잠금을 해제할 수가 있어. 너무 맛있다. 근데 너무 힘들어. 브로콜리만 아니면 되는데. 나 무슨 씨앗을 얻은 거지? 너무 역겨운 맛이 나. 하지만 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지. 내가 씨앗을 심고 돌보면 분명 맛있는 것으로 변할 거야. 너는 심고 우리는 고통받고 있어. 징징대지 마. 나 거의 끝나간다고.
성장할 때까지 얼마나 기다려야 하지? 뭘 기다리고 있는 거야? 브로콜리를 손질할 시간이 충분해. 난 보기만 해도 토가 나올 것 같아. 휴, 내 입안에 고양이가 있는 것 같아. 너무 역겨워. 마실 것이 필요해. 서봐. 씨앗에 줄 물만 있으면 돼, 알렉스. 제 시간에 나올 거야. 얘들아, 뭔가 일어나고 있어. 흔들리고 있는데? 설마 안전하겠지? 줄리는 브로콜리를 키웠어. 벌써 수확을 할 수가 있잖아. 이제는 먹어야 할 시간이야. 어때? 맛있어? 아니, 너무 역겨워. 그만 웃어, 밀라. 이제 네 차례야. 아니, 난 브로콜리를 통째로 먹고 싶지 않아. 어쩌면 제거할 수 있지 않을까? 이것 봐, 미키마우스야. 어디? 넌 순진하구나. 이제 모든 브로콜리를 제거할 시간이야. 멈춰. 너가 제일 똑똑한 것 같니? 아니, 내가 네 브로콜리를 다 잡아주겠어. 나 다 먹었어. 자, 여기 너가 준 거야. 난 우리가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친구는 서로 속이지 않아. 그러니 어서 먹으렴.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과자는 압수예요. 병원에서는 섭취 금지랍니다.
오, 잠시만요. 저 너무 이상해요. Oh my God.
정말요? 어서 가세요. 누구를 데려온 거야? 더 이상 침대 없어요. 잠시만, 저 사람은 나의 남동생이야.
오, 정말 이상해. 목숨을 잃을 뻔했어. 안녕, 낸시. 장난이야. 이건 과자를 가져오기 위한 방법이었어.
우와, 굉장해. 너희 참 충분하구나. 병원 전체에 식량을 공급할 수도 있겠어. 정말 세상에서 가장 좋은 남매라니까, 우린. 랄랄라. 잠시만요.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건 뭔가요? 사탕. 자, 과자는 금지예요.
오, 안 돼. 그녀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과자를 두고 갔어. 누구도 나에게 들여보내주지 않을 거야. 그렇다면 간호사가 되어보자. 그럼 과자를 넣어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안녕, 이쁘니? 난 너의 동료야. 기억 안 나? 우린 대학에서 같이 공부했어. 교대를 하러 왔어. 이제 쉬어봐.
자, 여기 새로운 고객이 있네. 자, 잠시만요. 표지판 보이시나요? 과자는 금지예요. 포기하고 저에게 주세요. 올바른 결정이야. 정말 멋진걸. 아무도 보기 전에 어서 가져가자. 안녕, 누나. 선물을 가져왔어. 여기 과자 상자야. 먹고 싶지? 등록할 때 가져왔지. 여기 감자칩도 있어.
굉장히 맛있어. 아하, 친구들 여기서 뭐하니? 내가 널 찾았지. 너에게 사탕을 다 부숴줄 거야.
오, 안 돼. 나 어디로 가야 해? 아가씨, 상자를 잡아주세요. 먹지 말고 꽉 잡아요. 도움이 필요해.
나 너무 머리가 아픈걸? 잠시만요, 아가씨. 빨리 과자를 건네주세요. 아야, 모든 걸 조용히 할 수 없겠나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안녕하세요. 전 의사 테드예요. 잊지 않으셨죠? 난 침착하게 이쪽으로 가볼까.
두통이 있는 것 같아요. 아침부터 너무 아팠어요.
당연하죠. 제가 구급상자에서 무엇을 찾아드릴게요.
너무 고마워요. 저를 살리셨어요. 근데 이거 알약 맞나요? 정말이에요? 이렇게 달콤한 약은 처음 먹어보는데 이건 스키틀즈잖아요.
오, 달려. 저 잠깐만요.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요.
그가 나에게 약이 아니라 사탕을 준 걸 상상해봐. 잠시만요. 표지판을 보세요. 여기 과자는 금지예요. 아, 그렇다면 들어가세요.
오, 저 가도 될까요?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제가 갈게요. 과자는 없어요. 이제 가도 되죠?
이게 뭐야? 스키틀즈 경로? 잠깐, 휠체어를 탄 사람이야. 왜 이렇게 뭔가 떨어지나요? 아하, 역시 사탕의 흔적이군요. 과자를 가지고 가시면 안 된답니다. 두 발로 걷는 게 훨씬 빠르구나. 자, 감자칩도 주세요. 오, 모두들 안녕. 자, 퇴원하시는 거세요? 엄청나군요. 조심히 가세요. 어? 이건 또 무슨 일이지? 자전거?
Oh my God!
살아계신가요? 어휴, 병실로 돌아가셔야겠어요. 어휴, 불쌍해.
또 뭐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오, 술탄이세요? 오신다는 거 들었어요. 깃털로 장미를 어떻게 만드셨어요? 저에게 주시는 거예요? 너무 귀여워요.
네, 저는 아내를 만나러 왔어요.
아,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저게 뭐지?
내가 누구냐고? 난 바로 너의 동생이야. 술탄처럼 보이지? 돈은 많지 않지만 과자는 있지. 너에게 줄게. 먹어보고 싶어?
당연하지.
정말 굉장하지? 맛있는 젤리야.
잠시만요. 과자는 금지예요. 네, 괴로우시겠지만 압수입니다. 여기요.
뭐? 압수? 어떡하지? 끔찍해. 방금 스키틀즈 새 패키지를 열었단 말이야. 그렇지. 간호사가 눈치채지 못하게 이걸 숨겨야겠어. 아주 간단해. 나에게 필요한 건 빈 프링글스 봉지와 가짜 손뿐이야. 연결하고 붕대를 감고 안에 사탕을 부어줘. 훌륭하지? 직접 생각해냈어. 이제 성공적으로 통과할 수 있을 거야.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잠시만요. 확인 좀 할게요. 손이 아프세요?
너무 아파.
죄송해요. 이제 의사에게 가보세요.
낸시, 됐어. 나 팔이 부러졌어.
내 남동생 너무 불쌍해.
하지만 이건 장난이었어.
이럴 수가.
아니야, 팔이 부서진 게 아니라 이 안에 사탕이 있어. 이건 가짜야. 내가 좋은 아이디어를 떠올렸다고.
굉장한걸? 너무 고마워.